우리가 그 계속적으로 요한복음을 하다가 이제 중단을 몇 개월 했다가 어 이제 십팔 장, 십구 장 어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이십일 장까지 예, 마무리를 하려고 오늘 예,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 절을 통해서 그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시고 어떠한 일을 하셨는가. 오늘 이 요한복음 십팔 장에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이제 빌라도가 신문을 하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빌라도가 신문을 하는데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어보게 되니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랬더니 그 예수님께서 아주 담대하게 취재를 받는 것이 아니라 취재를 하시잖아요. 삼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내게 한 말이냐, 이렇게 담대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누구라고 하는, 또 내가 어떠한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을 담대하게 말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첫째는 만왕의 왕이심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칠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고 하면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만왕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도 보게 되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냐고 하면은 태초에 만왕의 왕이 되셔서 태초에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또 모든 것들을 지으시고 이 운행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왜 우리가 믿느냐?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만물을 창조하신 그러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만왕의 왕이시다. 천지 만물을 지으신 조물주가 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
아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시다.
아멘.
그래서 십계명에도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왜요? 유일하시게 하나님만이 섬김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기 때문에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창조주, 창조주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분이 예수님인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그러면 어떤 일을 하셨는가? 보니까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분이 누구냐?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삼십칠 절 보시기 바랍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 만왕의 왕이시지만은 그 일, 그 일이 뭡니까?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 인간들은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제 그 안흥식 목사님이시라고 저희 동기 목사님이 계시는데 출판 기념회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 요한복음을 어 지금 설교집으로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돈이 한 이백만 원 들어온 게 있는데 아무튼 에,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이 장례에 대해서 참 이 목사님은 아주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분은 장례를, 그러니까 염의 아주 전문가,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전문가라고. 이분이 얼마나 열심히 있느냐고 하면은 그 장래 염을 잘하기 위해서 어, 중국까지 가시더라고요. 어떻게 중국을 가냐 그랬더니 그 의대들이 그 시체가 모자라 가지고 이 방학 동안에 예, 중국에 가가지고 어, 그 실습을 한다는 거예요. 시체를 가지고. 그래서 이게 학점을 따는데 자기도 거기에 신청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가셨냐 그랬더니 염을 잘하기 위해서는 해부를 하는 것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단하시더라고. 직접 그 의대생들하고 같이 가가지고 시체를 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해부하는 것을 다 체험하고 오셨더라고요. 왜 그렇게 하느냐 그랬더니 염을 잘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많은 사람 죽어가는 사람을 보는데 벌써 예수 믿고 죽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고 죽은 사람들의 특징이 다 틀리더라. 참 예수 믿고 죽은 사람들은 참 보니까 죽어도 모습이 이렇게 아름답고 또 시신을 이렇게 만질 때에도 너무 이렇게 부드럽다. 여러분, 우리는 어차피 죽잖아요. 이번에 그 저도 조금 충격을 받았는데 요 뒤에 식당, 미양식당이라고 그 식당이 있는데요. 그 우리 고등학교 동창 부인이 하는데 참 그 동창한테 제가 신세를 졌잖아요. 옛날에 아무튼 옆집에 있는 분 돌아가셨지만 그분이 얼마나 와서 난리를 치는지, 주일 낮 예배도 듣기 싫다고 또 저녁에도 오고 그래가지고 선물을 갖다 줬는데도 집어 던져버리고 인사를 해도 쳐다보지도 아니하고, 작정기도를 하고 제가 삼 일 금식하고 작정기도를 했는데 어, 끝나는 날인가 뒤로 나가보니까 그 친구가 이렇게 운동 삼아 걸어오다가 한 이삼십, 이십 년인가 몇 년 만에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아, 지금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 했더니 아, 우리 고향 선배고 형이라고. 야, 너 걱정하지 마, 내가 해결해 줄게. 그러더니 해결을 가서 올라가서 뭐 한마디 뭐 한참 있다 내려오더니 이제 괜찮을 거라고요. 아, 그 다음날 만났는데 쫓아와서 인사하더라고요. 쫓아와서 인사도 하고, 야, 마음대로 하시라고. 만날 때마다 인사하고 와서 얘기하고 얼마나 그 양반이 잘하는지. 하나님이 기도하니까 응답. 어, 그런데 그래서 가끔 가다 그 식당을 가는데 어느 날 문이 닫혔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 부인이 미양식당 저번 몇 개월, 한 이, 삼 개월 전에도 갔는데 아무튼 뭐 살찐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무슨 마른 사람도 아니고 아주 건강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이 닫혔어요. 그래서 공여사가 그러는데 얼마 전에 한 달 조금 지났는데 혈암알이 죽었다는 거예요. 왜 죽었냐 그랬더니 뭐 찜질방에 친구들하고 갔는데 그냥 거기에서 푹 쓰러져서 병원으로 옮겼는데 뇌출혈이 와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렸다. 그 거기 보니까 붙여놨더라고요. 어, 이제 식당을 폐쇄한다고 이십사 년 동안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느냐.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오는 순서는 있어도 젊은 사람도 가고 건강한 사람도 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뭐가 있느냐? 심판이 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은 영원한 그 천국, 그 영원한 낙원에서 살 수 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게 되면은 영원한 지옥에서 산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 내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 우리의 죄, 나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음이시라. 여러분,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지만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셨느냐? 십자가를 지셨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도 뭐 해야 되느냐? 십자가를 져야 된다.
아멘.
그렇잖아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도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여.
여러분, 십자가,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랍니다. 여러분이 어려울 때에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를 지게 되면은 어떤 역사가 나타나느냐? 가정이 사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오집사님도 얼마나 그 정집사님 돌아가시고 힘들었겠어요. 그러나 예수 믿고 십자가를 지시니까, 여러 유혹도 있으셔 십자가를 지시니까 지금 얼마나 두 아들이 훌륭하게 잘 크잖아요. 아, 근데 요, 요새는 아주 사탄들이 유혹이 그렇게 많은가 봐요. 이번에 그 남은 자 모임을 하는데요. 그 부목사, 큰아들은 중국 선교하시다가 그 부목사를 하시고요. 부목사를 하시고, 어, 부목, 아, 아들, 아, 부목사로 있다가 아버지가 저번에 코로나로 돌아가셔가지고, 어, 시골 논산인가 그쪽에서, 어, 교회를 하고, 둘째 아들은, 어, 총신대가 뭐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큰 교회 이제 부목사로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뭐 모임 때문에 얘기를 했더니 엄청난 어려움을 당했다는 거예요. 무슨 어려움을 당했느냐 그랬더니, 예, 했더니 그 김동배 목사님이 그러시는데, 그 둘째 아들이 이제 부목사 하니까 뭐 한 이삼백만 원 월급을 타잖아요. 그런데 누가 가-, 가까운 사람이 연락을 와가지고 통장만 빌려주면 삼백만 원을 주겠다고. 근데 무슨 보이스피싱이 아니라 이 사업을 하다가 이제 신용불량자가 돼서 이 장사를 하려면 통장이 있어서 그 돈 가지고 놓고 빼고만 할 거니까. 근데 또 가장 또 믿을 만한 사람 친구가 얘기를 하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통장만 빌려줘도 뭐 한 삼백만 원 주니까 그것도 뭐, 어, 이렇게 쓰고 한다 그랬는데, 그래서 아마, 아, 뭐 교육자니까 뭐 어려우니까 한 삼백만 원 생활비 애들 또 두 명인가 그렇게 되니까 교육비도 필요하고 그래가지고 아마 줬나 봐요. 아, 근데 나중에 연락이 왔는데, 경찰에서 연락이 왔는데 보이스피싱 통장으로 사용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 일억 이천만 원이 그걸 빼어나갔는데 그 보이스피싱 저기는 벌써 다 돈 가지고 날랐잖아요. 그러니까 통장 빌려준 사람을 상대로 고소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자그마치 일억 이천만 원. 그래가지고 이 부목사님이 아마 시골 아파트가 뭐 충청도니까 비싸지 않는데 아파트 사셨는데 그래가지고 팔아가지고 어 월세방으로 들어가는데도 육천만 원밖에 준비가 안 됐다고. 또 어머니한테 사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어떻게 해요? 돈 지금 꽂혀놓은 게 좀 이렇게 숨겨놓은 돈 있고 또 뭐 여기저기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일억 이천만 원을 물어줌을 통해서 그 아들은 뭐 부목사 하는데도 지장이 없고, 근데 그만큼 한 일억 이천만 원이 그냥 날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사모님 일리가 있겠더라고. 만약에 내가 그 돈을 안 주면 아들은 영창 가면 가정도 파괴가 되죠. 또 부목사에서 그것 때문에 또, 어, 사임하게 되면 이제 목회도 끝나게 되죠. 그래서 그걸 잘 해결해서 일억 이천만 원을 줘서 해결을 해서 뭐 부목사 하는데도 지장이 없고 가정을 살렸다고, 그래서 너무나 지금 어렵다고 기도해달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게 험악한 세상이더라. 그러나 그 어렵지만은 그 십자가를, 그 어려움을 갖다가 이렇게 감내하게 되니까 또 가정이 사는 그런 역사도 나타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셨다 나와요.
아멘.
우리 찬송 하나 볼까요? 사, 사백육십일 장 한번 십자가를 질 수 있나 한번 부르고, 사백육십일. 주가 물어보실 때 주께까지 따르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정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사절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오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택해 나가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 세 번째로는 바로 진리를 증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에, 우리 십팔 장 보게 되면은 에, 그 삼십칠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빌라도가 그러면 네가 왕이냐 아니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진리를 밝히고 진리를 증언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진리라고 하는 것이 뭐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예수님께서 진리시라는 거예요.
그 진리는 뭐냐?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이 바로 복음이시고 예수님이 보니까 말씀이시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바로 복음을 증언하시기 위해서 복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고 또 그 복음을 갖다가 증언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다.
아멘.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사명이 뭡니까? 너희들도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를 누리고 그리고 진리를 갖다가 증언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 할렐루야.
아멘.
그게 또 진리는 뭐냐? 진리는 곧 말씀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진리의 말씀. 그래서 갈라디아가 복음의 진리. 그러니까 진리는 뭐냐? 진리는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고 그 진리는 뭐냐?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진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그 진리는, 참 진리는 뭐냐? 우리는 죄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믿게 되면은 구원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진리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전해야 된다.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이 참 진리를 깨달아서 그것을 갖다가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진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한 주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이 뭐냐? 그것이 바로 진리를 증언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사셔서 우리가 진리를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며 그 말씀의 빛이 세상에 비춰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육 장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믿음 말 나무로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같은 믿음이 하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신실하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기도를 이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성을 다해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넘치는 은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일어서셔서 일장 부르시고 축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역사 충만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믿음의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